네. 오! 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도 다시 돌아온 지솔입니다. 자, 오늘은 이제 또 나래 스킨이 새로 오랜만에 나왔는데, 이 나래 스킨이 옛날에 나왔던 그림을 기반으로 만든 거거든요. 무려 무려 2017년 크리스마스 때 나왔던 그림이었는데, 그때 당시에 그래 이런 그림을 스킨으로 만들어야지 라고 매번 얘기했었거든? 갑자기 뜬금없이 2022년에 2017년 그림으로 <laughs> 나래 스킨이 나왔어요. 그래서 이제 그 스킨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생긴 건 이렇게 생겼고, 풀세트입니다. 풀세트. 나는 앞모습은 이렇고, 뭐 옆모습, 뭐 뒷모습, 기타가 굉장히 화려하죠. 굉장히 이쁘다. 이 크리스마스 스킨들끼리 이렇게 공연장이 만들어지거든요. 다들 액션 이어나 보죠 한번. 뭐 아무튼 이렇게 된다. 스킨 4개, 나래 스킨 리뷰하는 겸 <laughs> 다른 애들 거도 대충 이렇게 생겼다. <laughs> 뭐 아무튼 대충 스킨들 봤으니까 그냥 인게임에서 <clears throat> 움직이는 게 어떤지 그냥 한 두세 판 정도 하는 거 보여드리고 리뷰 마무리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풀세트 나래는 인게임에서 이렇고, 근데 솔직하게 말해가지고 경도나 가면모드 할 때 좋은 스킨은 아니긴 하죠. 뭐 당연한 거긴 하지만. <laughs> 자, 멸망한 좀비고 세상 연주 정도는 해도 되잖아? <laughs> 연주 정도는 할 수 있잖아? 오, 도망가! 안 돼! <laughs> 우리 밴드가 좀비가 되고 있어! <laughs> 나라도 살아야겠어. 크크, 잘 있어라, 이 녀석들. <laughs> 나는 살도록 하겠다.
어느새 차가운 어둠이 내려앉아
오! 오! 아니, 그걸 대시를 하네. <laughs> 오? <laughs> 찾았다. <laughs> 나이스. 오케이, 이번엔 교실. 아, 공부해야겠네. 뭐야, 머리가 사라지는데? <laughs> 여기 뭐냐? 아, 여기 뭐야? 아, 여기 <laughs> 왜 책상이 우리보다 위야, 오브젝트가. 아, 잠깐만 기다려봐. 리뷰 좀 하자. 아이, 솔직히 딴 데 갔다 와라. 아, 솔직히 딴 데. 아! 자, 이번에는 경도에서 한 판. 오, 뭐야. 어떻게 4명, 아니네? 우리 누가 없냐? 우리 동석이가 없구나. <laughs> 나 4명 다 세트로 다 하나씩 있는 줄 알아서, 순간. 근데 이제 보니까 <laughs> 동석이가 없네? <laughs> 동석이 상대팀 있구나. 오케이. 오! 오, 뭐야! 오, 야, 잠시만, 방금 어디서 나온 거야? 아니! 아니, 거기 숨는 데가 있었어? 나 학교 본관 하면서 저기 숨는 거 있는 거 <laughs> 처음 알았어. 학교 본관 하면서 저런 데 숨는 데가 있다는 거를 처음 알았어. 우리 형님 그거 데리고 오면 어떡해요? <laughs> 아! 까비. <laughs> 살려줘! 살려줘! 유리야, 살려줘! 여기 나래 원투랑 동진이 갇혀있다. <laughs> 당연히 제가 나래 원이겠지? 오케이. 아! 망한 것 같은데요? <laughs> 아, 풍선은 완전 오랜만이다, 근데. 어, 맞다. 노란색 먹어야지. 이거 내꺼. <laughs> 노란거! 그렇지. 터뜨려! <laughs> 오케이, 유리컷. 저 노란 거 못 먹었네, 채아님이. 나 채아님 먹은 줄 알고 딱, 그냥 빨간 풍선이나 먹어야지 하러 갔는데. 아, 못 먹은 줄 알았으면은. 막타! 그렇지! 아, 바로 그냥 돼지 녀석 막타 컷. 어이씨, 이거, <laughs> 세 명이서 노리는데 왜. <laughs> 세 명이서 노리는데 왜 세 명 다 못 먹냐? 아이! 노란 거 그만 먹어! 나도 좀 먹자! 이 돼지들아! 아이! 다 먹히네, 자꾸. 아, 야. <laughs> 이게 3등이야? 하, 또 나래가 이거 화살 잘 쏘거든요. 나래가 1등, 2등 합니다. 보세요. 아, 이거 나래가 1등, 2등 합니다. 진짜임. <laughs> 나래가 또 화살을 잘 쏘거든. 나이스! 진짜 1등, 2등 했어. <laughs> 아, 나래 스킨 두 명이 1등, 2등. 아이, 오졌죠? 아, 이거지, 이거지. 역시 최강 나래. <laughs> 오케이, 뒤통수 때리기. 동석이 뒤통수 때리러 간다. <laughs> 바로 그냥 동석이 뒤통수 후리러 간다. <laughs> 동석이들 뒤통수 후리러 간다. <laughs> 동석이가 동석이 <laughs> 팀킬 했는데요? <laughs> 아, 아니 동석이 두 명이 <laughs> 다 그래요, 미친. <laughs> 그 와중에 <laughs> 소문님이 그냥 평정해버렸는데? 오케이, 동석이 뒤통수. 오케이, 동석이 두 명 컷! <laughs> 오케이, 팀킬, 나도 팀킬 하러 간다! 유리한테 당했어.
어? 야야야야. 도망가, 도망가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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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! <laughs> 최강 뿅망치! <laughs> 다 덤벼! 아! <laughs> 아, 안 돼! 아! 안 돼! 1등 뺏겼어! 아야, 2등만 해. 그렇지. 나이스. 아, 역시 최강 나래. 최강 나래 1등, 2등. <laughs> 최약체 동진, <laughs> 최약체 동진이. 아, 이거 다들 왜 액션 안 쓸? 여기서 액션 다 써야지. 아, 다 나갔냐, 벌써? <laughs> 벌써 다 나갔네. 아, 까비. 자, 아무튼, 이렇게, 뭐야, 저 깍꿍은. <laughs> 나래 스킨 리뷰 겸, 이제 다른, 그, 크리스마스 밴드 스킨들까지 다 함께 게임 이렇게 해봤는데, 뭐, 여러분들, 또 밴드, 크리스마스 밴드 스킨 구매를 고민하고 있으신 분들께서 이 영상 보고 또 그 고민에 조금이라도 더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들 안녕!